반갑습니다. 여러분, 만 명의 구독자와 함께 똑똑하고 당당한 노후를 만들어가는 파트너입니다. 여러분, 이제 곧 민족 최대의 명절 설날입니다. 자식들 볼 생각에 벌써부터 시장 가서 좋은 고기 떼오고 손주들 좋아하는 간식 사다 놓느라 몸은 고단해도 마음은 참 설레시죠. 그런데 여러분, 사실 명절이 지나고 나면 우리 시니어들 사이에서는 정말 피눈물 나는 사연들이 쏟아집니다. 오늘 제가 드릴 이야기는 단순히 즐거운 명절 덕담이 아닙니다. 오히려 여러분의 평생을 일궈온 전 재산과 노후가 달린 아주 절박하고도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사실 우리 어머니 아버님들 좋은 게 좋은 거다 하고 사시잖아요. 하지만 요즘 세상이 어디 그렇습니까? 내 자식은 안 그러겠지 하시겠지만 사람 마음이라는 게 돈 앞에서는 참 간사해지기도 합니다. 여러분, 혹시 온라인 커뮤니티 네이트판에서 수십만 명의 부모님들이 밤잠을 설치며 분노했던 그 전설적인 사연 들어보셨나요? 제목은 이랬습니다. 설날에 다녀간 며느리가 제 안방 화장대에 손을 댔습니다. 이 사연의 주인공은 경기도 수지에 사시는 육십 대 중반의 김순자 가명 씨입니다. 순자 씨는 남편을 일찍 여의고 홀로 아들을 키워내며 서울 근교의 아파트 한 채를 일궈낸 정말 억척스럽고도 대단한 어머니셨어요. 아들이 결혼할 때도 내 노후 자금 아껴가며 전셋값 보태주고 늘 아들 내외에게 짐이 되지 않으려 노력했던 분이죠. 작년 설날이었습니다. 아들 내외가 귀여운 손주를 데리고 내려왔고 집안은 오랜만에 웃음소리로 가득했습니다. 순자 씨는 손주가 좋아하는 잡채며 아들이 좋아하는 갈비찜을 하느라 정신이 없었죠. 그때 며느리가 슬그머니 안방으로 들어오더랍니다. 어머니, 저 잠깐 화장 좀 고칠게요 하고 말이죠. 순자 씨는 별 생각 없이 그래라 하고 주방에서 전을 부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찰나의 순간이 순자 씨의 인생을 송두리째 뒤흔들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며느리는 화장을 고치는 척하며 순자 씨가 화장대 깊숙이 숨겨둔 비단 주머니를 찾아냈습니다. 그 안에는 순자 씨의 인감도장이 들어있었죠. 며느리는 미리 준비해온 위임장에 도장을 찍고 다시 제자리에 가져다 놓았습니다.
그리고 설 연휴가 끝나자마자 아들과 며느리는 그 도장이 찍힌 위임장을 들고 순자 씨의 아파트를 담보로 거액의 대출을 받았습니다. 아들이 하던 사업이 어려워지자 부모의 집을 담보로 마지막 도박을 한 것이죠. 순자 씨가 이 사실을 알게 된 건 석 달 뒤 은행에서 날아온 경매 통지서 때문이었습니다. 순자 씨가 아들에게 전화를 걸어 울부짖으며 물었습니다. 내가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 있니? 내가 너를 어떻게 키웠는데? 그러자 아들이 수화기 너머로 한 말은 더 충격적이었습니다. 어차피 나중에 저 주실 거였잖아요. 조금 미리 쓴 것뿐인데 왜 그렇게 유난을 떠세요, 어머니? 여러분, 이 사연이 소설 같으신가요? 네이트판 댓글에는 이런 날카로운 말들이 달렸습니다. 자식에게 다 내주고 나면 그날부터 당신은 주인이 아니라 눈치 보는 손님이 된다. 부모가 재산을 꽉 쥐고 있을 때만 자식의 효도도 유지되는 법이다. 너무나 가슴 아픈 현실이지만 우리는 여기서 교훈을 얻어야 합니다. 자식이 나빠서가 아니라 상황이 사람을 괴물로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께 설날에 자식들 오기 전에 당장 내일이라도 집 앞 주민센터로 달려가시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 지금 보시는 영상 단톡방의 친구분들에게 공유 한번 해주세요. 친구 재산 지켜주는 게 진짜 큰 선물입니다. 자, 그럼 주민센터 가면 무엇을 해야 할까요? 주민센터에 가시면 인감증명서 발급, 사실 확인 및 통보 서비스라는 제도가 있습니다. 이름이 좀 길죠. 쉽게 말해서 내 재산에 누가 손을 대려고 하면 나라에서 저한테 바로 문자를 보내주는 시스템입니다. 자식이 내 도장을 몰래 가져갔어도 인감증명서를 떼지 못하면 아무것도 할 수 없거든요. 그런데 누군가 내 이름으로 인감증명서를 떼려고 창구에 서는 순간 내 핸드폰으로 누가 방금 당신 인감을 떼려고 합니다 라고 경고 문자가 날아오는 겁니다. 신청하는 법은 정말 쉽습니다. 신분증 딱 하나만 들고 주민센터로 가세요.
그리고 창구 직원에게 인감 통보 서비스 신청하러 왔습니다 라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이때 아주 중요한 핵심 포인트가 하나 더 있습니다. 직원에게 본인 외에 대리인이 발급할 때도 반드시 나한테 문자가 오게 해주세요 라고 꼭 덧붙이셔야 합니다. 요즘은 위임장을 위조해서 자식이나 며느리가 대신 떼는 경우가 허다하거든요. 이 서비스 하나만 신청해 두셔도 여러분의 전 재산인 집 한 채를 지킬 수 있는 최소한의 안전장치가 마련되는 겁니다. 어떤 분들은 이렇게 말씀하세요. 자식을 어떻게 그렇게 못 믿냐고 말이죠. 하지만 여러분, 이건 자식을 의심하는 게 아니라 자식이 재산 때문에 죄를 짓지 않도록 부모가 미리 방패를 쳐주는 사랑입니다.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꼭 확인해야 할 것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거주불명 등록 여부와 전입세대 확인입니다. 가끔 명절에 자식들이 부모님 몰래 주소지를 옮겨놓거나 부모님 명의의 집으로 사업자 등록을 하는 경우가 종종 발생합니다. 참 세상 흉흉하죠. 주민센터에 가신 김에 내 주민등록표 열람을 요청하시고 우리 집에 나 말고 다른 사람이 전입되어 있지는 않은지 꼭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또한 주민센터 창구 직원에게 내 명의의 인감증명서가 최근 일 년 동안 몇 건이나 발급되었는지 내역을 뽑아달라고 하세요. 만약 내가 뗀 적도 없는데 발급 내역이 있다면 그건 이미 누군가 내 도장에 손을 댔다는 강력한 증거입니다. 명절에 자식들 모였을 때 나 이번에 주민센터 가서 내 재산 보안 설정 다 걸어놨다. 이제는 나라에서 나한테 다 알려주니까 너희도 딴 생각하지 말고 너희 인생 열심히 살아라 라고 당당하게 선포하세요. 그게 부모의 권위를 세우고 자식들과의 관계를 더 건강하게 만드는 길입니다. 자, 여러분, 이제 주민센터에서 내 재산의 방어막을 튼튼하게 세우셨나요? 전 재산을 지켰으니 이제 정말 중요한 것을 지킬 차례입니다. 바로 우리 몸입니다. 돈이 수억 원 있으면 뭐합니까? 내 몸이 무너져서 침대에 누워만 있으면 그 돈 다 병원비로 들어가고 자식들 눈치 보느라 마음 편할 날이 없죠. 특히 설날만 지나면 우리 시니어들 사이에서 꼭 나오는 말이 있습니다. 이번 명절에 손주들 재롱 보느라 힘든 줄도 몰랐는데 애들 가고 나니까 온몸이 쑤시고 죽겠어 라는 말이죠. 최근 네이트판에 올라와서 수많은 할머니 할아버지들의 눈시울을 붉게 만들었던 사연 하나를 더 들려드릴게요. 제목이 설날에 효도한다던 딸네 식구들 저한테 독을 옮기고 갔네요 였습니다. 사연의 주인공은 육십 대 중반의 박명자 가명씨예요. 명자 씨는 이번 설날에 딸이 손주들을 데리고 온다는 소식에 일주일 전부터 시장을 돌아다녔습니다. 손주들이 좋아하는 갈비찜에 잡채에 나물까지 손가락 마디마디가 쑤셔도 자식들 먹일 생각에 신이 나셨죠. 그런데 막상 도착한 손주들이 콧물을 찔질 흘리고 기침을 콜록콜록 하더랍니다. 명자 씨가 걱정이 돼서 얘들아 어디 아프니 하고 물었더니 딸이 옆에서 대수롭지 않게 말하더래요. 엄마 그냥 어린이집 다니면 다 걸리는 단순 감기예요. 요즘 애들은 다 그러면서 크는 거죠. 명자 씨는 그 말만 믿고 손주들 이쁘다고 하루 종일 안고 뽀뽀하고 좁은 방에서 같이 잠까지 잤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자식들 다 떠나고 난 다음 날부터 명자 씨 몸이 이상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명절 증후군인 줄 알았대요. 온몸이 두들겨 맞은 것처럼 아프고 으슬으슬 춥길래 몸살 약만 드셨죠. 그런데 사흘째 되던 날 왼쪽 옆구리에 빨간 반점이 올라오더니 스치기만 해도 칼로 살을 베는 것 같은 극심한 통증이 시작된 겁니다. 밤새 잠 한숨 못 자고 눈물만 흘리다가 겨우 병원에 갔더니 의사 선생님이 깜짝 놀라며 말씀하시더래요. 어르신, 이거 단순 감기가 아닙니다. 대상포진입니다. 명절 준비하느라 면역력은 바닥인데 손주들이 달고 온 바이러스가 몸속에서 터진 거예요. 라고요. 너무 아파서 딸한테 전화를 했더니 딸이 뭐라 그랬을까요? 엄마, 그게 왜 우리 애들 탓이야. 엄마가 나이 들어서 면역력 떨어진 걸 왜 애들 탓을 해라고 핀잔을 주더랍니다.
여러분, 이 말 들으면 피눈물이 납니다. 내 몸 하나 제대로 안 챙겼더니 자식들한테 아프다는 소리도 눈치 보여서 못하고 오히려 자식 귀한 줄 모르는 부모 취급을 받게 된 거죠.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께 강조하는 겁니다. 설날에 자식들 오기 전에 당장 내일이라도 주민센터부터 달려가서 이것 꼭 확인하세요. 바로 지자체별 무료 예방접종 혜택과 건강 바우처입니다. 보통 우리 시니어들 나라에서 해주는 폐렴구균 주사는 육십오 세 이상만 공짜라고 알고 계시죠? 그런데 절대 아닙니다. 요즘 지자체들은 어르신들 건강 챙기기에 사활을 걸고 있어요. 어떤 동네는 오십 대부터 대상포진 주사가 공짜인 곳도 있고, 어떤 곳은 십만 원이 넘는 영양제나 영양 바우처를 지급하기도 합니다. 내 돈 내고 맞으려면 십오만 원에서 이십만 원씩 하는 그 비싼 주사들 몰라서 못 맞으면 정말 억울하지 않겠습니까? 주민센터 창구 가서 신분증 내밀면서 이렇게 물어보세요. 내가 지금 몇 년생인데 우리 동네에서 공짜로 해주는 주사나 건강검진 혜택 뭐 있는지 싹 다 리스트로 뽑아주세요 라고요. 지자체마다 혜택이 다 다르기 때문에 창구 직원에게 물어보는 게 가장 정확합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꿀팁 하나 더 나갑니다. 여러분, 주민센터에는 단순히 주사만 놔주는 게 아니라 시니어들을 위한 건강상담 간호사가 상주하는 곳이 많습니다. 창구에서 간호사 선생님 좀 만날 수 있나요? 라고 물어보세요. 그러면 혈압이나 혈당 체크는 물론이고 내 체질에 맞는 운동법까지 친절하게 알려줍니다. 설날에 자식들 오기 전에 내 혈압이 얼마인지 혈당이 얼마인지 미리 체크해 두세요. 그래야 명절에 맛있는 음식 드시면서도 조절을 하실 수 있습니다. 또 하나 확인해야 할 것이 치매 안심센터 관련 혜택입니다. 요즘 깜빡깜빡 하신다고요. 주민센터에 신청하면 치매 정밀 검진 비용을 지원해 주기도 하고 치매 예방을 위한 다양한 교구와 영양제도 챙겨줍니다.
네이트판에 올라온 또 다른 사연을 보면 시어머니가 자꾸 깜빡거리신다고 며느리가 요양원 보내야겠다고 난리법석을 떨었는데, 알고 보니 단순히 영양 부족으로 인한 건망증이었답니다. 주민센터에서 지원해주는 영양제 챙겨 드시고 정밀 검사 결과 정상으로 나오니까 며느리 코가 납작해졌다는 사이다 사연도 있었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마지막 제삼 부입니다. 일 부에서 내 재산 지키고 이 부에서 건강 챙기는 법 배우셨으니 이제 가장 기분 좋은 이야기, 바로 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사실 우리 시니어들 명절 다가오면 마음이 참 복잡하시죠. 오랜만에 온 손주들, 빳빳한 새 돈으로 세뱃돈도 좀 주고 싶고, 자식들 돌아갈 때 고기며 반찬이며 바리바리 싸주고 싶은데 요새 물가는 왜 이렇게 올랐는지 배추 한 포기 고기 한 근 사기가 무섭습니다. 내 노후 자금 아껴가며 생돈 쓰려니 손이 덜덜 떨리는 게 우리 솔직한 심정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제가 오늘 알려드리는 이 방법만 알면 내 생돈 안 쓰고도 자식들 앞에서 어깨 펴고 큰 소리 치실 수 있습니다. 최근 네이트판에 올라와서 모든 어르신들의 부러움을 샀던 전설적인 글이 하나 있어요. 제목이 옆집 김씨는 정부에서 설 보너스 삼십만 원을 받았다는데 저는 왜 안 주나요 였습니다. 사연의 주인공은 육십 대 후반의 이철수 가명 아버님이신데 동네 노인정에서 만난 옆집 김씨가 이번에 정부에서 난방비랑 명절 위로금 해서 삼십만 원 들어왔더라 하며 자랑을 하더래요. 아버님은 깜짝 놀라서 아니 나도 나이 똑같고 사는 형편도 비슷한데 왜 나는 소식이 없어 하고 화가 나서 주민센터로 달려가셨죠. 창구 직원에게 따지듯 물었더니 직원이 조회 후에 이렇게 말하더랍니다. 아버님, 이건 신청을 하셔야 나오는 돈이에요. 김씨 아버님은 지난달에 오셔서 보조금 이십사를 신청하고 가셨거든요. 여러분, 여기서 정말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나라에서 주는 돈은 절대로 가만히 앉아있는 사람 입에 넣어주지 않습니다. 내가 나의 돈 받을 자격 있으니 내놔라 하고 신청서를 써야 비로소 내 통장으로 꽂히는 거예요. 아버님은 그동안 신청을 안 해서 남들 다 받는 돈을 몇 년 동안 수백만 원이나 날리신 거죠. 여러분, 이거 너무 억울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께 주민센터 창구 가서 딱 한 문장만 말씀하시라고 강조하는 겁니다. 보조금 이십사 조회에서 제가 받을 수 있는 거 리스트로 싹 다 뽑아주세요 라고 말이죠. 요즘 세상 정말 좋아졌습니다. 예전처럼 여기저기 전화하고 돌아다닐 필요 없어요. 주민센터 컴퓨터에는 여러분의 나이와 소득 지역에 맞춰서 당신이 지금 안 찾아가서 잠자고 있는 돈이 한눈에 싹 뜹니다. 우선 첫 번째로 챙겨야 할 게 에너지 바우처입니다. 특히 이번 설날처럼 추울 때는 가스비 전기세 부담이 장난 아니잖아요. 적게는 몇만 원에서 많게는 십만 원 넘게 지원이 나오는데 이걸 몰라서 내 돈 다 내고 계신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두 번째는 착한 운전 마일리지입니다. 여러분 장롱 면허라고 그냥 두지 마세요. 내가 운전대를 안 잡아도 사고만 안 냈으면 나라에서 점수를 쌓아줍니다. 이 점수가 나중에 어떻게 쓰이냐고요. 혹시라도 실수해서 과태료 낼 일이 생기면 현금처럼 깎아줍니다. 이것도 주민센터에서 신청 한 번만 해두면 평생 쌓이는 공짜 돈입니다. 또한 만 육십오 세 이상이시라면 통신비 감면 혜택도 절대 잊지 마세요. 핸드폰 요금 만 원 넘게 매달 깎아주는데 이거 신청 안 하신 분들이 열 명 중에 다섯 명이나 됩니다. 일 년이면 십이만 원 넘는 돈을 그냥 버리고 계신 거예요. 여기서 여러분이 꼭 아셔야 할 네이트판의 또 다른 충격적인 사연이 하나 더 있습니다. 기초연금 때문에 자식과 인연 끊을 뻔한 사연인데요. 어떤 아버님이 기초연금을 신청했는데 탈락이 된 거예요. 알고 보니 아들이 아버님 명의로 비싼 수입차를 리스해서 타고 다녔던 겁니다. 재산 산정에 그 차가 포함되면서 아버님은 평생 받을 수 있는 기초연금을 한 푼도 못 받게 된 거죠. 주민센터 가시면 내 명의로 된 재산 산정 내역을 꼼꼼히 확인해 보세요. 혹시 자식들이 내 명의를 빌려 쓰고 있는 건 없는지, 내가 모르는 재산 때문에 정부 지원에서 탈락하고 있는 건 아닌지 확인하는 게 이번 설날 자식들에게 줄 수 있는 가장 큰 가르침입니다.
또한 요즘은 지자체마다 명절 위로금이나 효도 수당이라는 게 따로 있습니다. 어떤 동네는 설날이라고 오만 원, 십만 원씩 봉투에 넣어주는 곳도 있고 지역 화폐로 충전해주는 곳도 있어요. 그런데 주민센터 가서 안 물어보면 직원이 일일이 전화해서 돈 받아 가세요 라고 안 합니다. 여러분이 직접 내 권리를 찾으셔야 해요. 창구 직원에게 오늘 뽑아준 리스트 중에서 내가 당장 신청할 수 있는 거 다 해주세요 라고 당당하게 요구하세요. 그게 주민센터 직원이 하는 일이고 여러분이 낸 세금 돌려받는 법입니다. 여기서 마지막 비책 하나 더 드릴게요. 주민센터 입구에 있는 키오스크나 무인 민원 발급기 앞에 서보세요. 거기서 내 토지 소유 현황이나 조상 땅 찾기 같은 것도 조회가 가능합니다. 실제로 한 할머님은 주민센터 갔다가 조상님이 남긴 작은 땅 하나를 찾아서 설날에 자식들에게 큰 선물을 해주셨다는 기막힌 사연도 있습니다. 여러분의 권리는 여러분이 챙길 때 빛이 납니다. 설날에 자식들 모였을 때 나 이번에 주민센터 가서 내 혜택 싹 정리했다. 너희한테 손 안 벌리고 내 인생 내가 관리할 수 있는 돈이 이만큼이나 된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하세요. 자, 여러분 일 부, 이 부, 삼 부까지 긴 시간 동안 우리 노후를 지키는 비법들 공부해 봤습니다. 칠순, 팔순 어르신들도 이해하기 쉽게 설명해 드렸는데 어떠셨나요? 정보가 곧 돈이고 정보가 곧 건강이고 정보가 곧 자식에게 대접받는 힘입니다. 오늘 영상 주변 친구분들께 많이 공유해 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여러분의 지역에서는 어떤 특별한 혜택이 있는지 댓글로 꼭 자랑해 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무엇보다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